엄마의 인형동화.
안녕 여러분. 오늘 꿈나라에서 만나볼 동화는 바로 하늘 천 따지 가마솥에 누룽지예요. 그럼 인형들과 함께 꿈나라로 떠나볼까요? 옛날 옛날 어느 산골 마을에 순돌이라는 엉뚱한 아이가 살았어요. 동네 친구들은 순돌이의 엉뚱한 모습을 보고 놀려댔지만 마음씨 착한 순돌이는 신경 쓰지 않고 매번 친구들과 함께 놀고 싶어 했지요. 얘들아, 같이 놀자. 히히. 그러던 어느 날 마을에 서당이 생겼어요. 동네 친구들은 순돌이만 빼고 3355 서당에 다니기 시작했지요. 아이들은 서당에서 배운 천자문 노래를 부르며 놀곤 했어요. 하늘 천 따지 거물현 누를황. 순돌이도 함께 노래를 부르고 싶었지만 서당에 다니지 않으니 알 턱이 있나요? 그래서 따라 부른다는 게 하늘 천 따지 가마솥에 누룽지 하는 엉뚱한 노래가 되었지요. 순돌이의 노래를 들은 아이들은 푸하하, 바보, 가마솥에 누룽지가 뭐냐? 하며 놀렸어요. 하지만 자기를 놀리는 줄도 모르고 순돌이는 계속 하늘 천 따지 가마솥에 누룽지 하였지요. 한편 이 모습을 본 어머니는 걱정이 되었답니다. 우리 아들도 다른 아이들처럼 서당에 다니면 놀림당하지 않을 텐데. 그래서 큰맘 먹고 순돌이도 서당에 보내기로 하였지요. 순돌아, 너도 내일부터는 친구들과 함께 서당에 다니도록 하여라. 순돌이는 서당에 다니게 되어 신이 났지만 조금 걱정이 되었어요. 어머니, 서당에서는 책을 읽지 않나요? 저는 글자를 못 읽는걸요? 다 가르쳐 주실 테니 어려운 것 없단다. 그저 훈장님 말씀만 그대로 따라하면 되는 거란다. 훈장님 말씀만 그대로.
다음 날 서당에 도착한 순돌이에게 훈장님이 천자문 책을 나눠주셨지요. 얘야, 책을 펴보거라. 예, 훈장님. 훈장님은 맨 앞장에 써진 글자를 가리키며 말씀하셨어요. 얘야, 하늘 천하여라. 그 말을 들은 순돌이는 잠시 아리송하였다가 어머니의 말씀을 떠올렸어요. 훈장님 말씀만 따라하라고 하셨지? 네, 얘야, 하늘 천하여라. 그런데 훈장님의 말씀을 똑같이 따라하는 게 아니겠어요? 당황한 훈장님이 어허, 하늘 천만 하여라! 라고 하자 순돌이도 똑같이 어허, 하늘 천만 하여라! 라고 하였지요. 훈장님은 순돌이가 장난치는 줄 알고 어허, 하여라 소리는 빼렸다! 하며 버럭 화를 냈어요. 훈장님 마음을 모르는 순돌이는 또 똑같이 버럭 화를 내며 어허, 하여라 소리는 빼렸다! 하였지요. 머리 끝까지 화가 난 훈장님은 이런 바보 같은 녀석을 보겠나! 하며 회초리를 휘둘렀어요. 순돌이도 똑같이 훈장님께 회초리를 휘두르며 이런 바보 같은 녀석을 보겠나! 하였지요. 그래서 결국 순돌이와 훈장님은 회초리를 휘두르며 서로를 쫓아가게 되었지 뭐예요. 서당 친구들은 으하하 배를 잡고 웃으며 편을 갈라 응원하기 시작했어요. 순돌이 이겨라! 훈장님 이겨라! 때마침 아무래도 순돌이가 걱정된 어머니가 서당에 오셨어요. 우리 아들이 잘 배우고 있으려나 궁금해서요. 아니? 그런데 순돌이가 훈장님께 회초리를 휘두르고 있으니 깜짝 놀랄 노릇이었지요. 어머니는 훈장님께 싹싹 빌고 순돌이를 데려와 혼쭐을 냈어요. 아이고, 이 녀석아, 글 공부하랬더니 감히 훈장님께 회초리를 휘둘러? 어머니의 꾸짖음에 순돌이는 왕 울어버렸지요. 전 어머니가 시킨 대로 훈장님 말씀만 그대로 따라한 것뿐이라고요. 뭐?
순돌이의 억울함을 이해한 사람들은 모두 깔깔깔 배를 잡고 웃었답니다. 순돌이 말이 맞네. 그러네. 어른들 말씀 잘 따랐네. 이후 순돌이는 서당에서 친구들과 열심히 글 공부하여 장원급제하였고, 순돌이의 엉뚱한 노래는 놀이가 되어 여전히 재미나게 불리고 있답니다. 하늘 천 따지 가마솥에 누룽지.